물이 많아가지고 야땡 코리아 모델이다라고 썼어요. 왜냐면 제가 유출이 많이 돼서.
저기 7, 80대 뭐 회장님들이 <laughs> 20대를 좋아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니, 설마 못 가겠어요. 내가 냥사랑인데.
평소에 돌핀 팬츠 입어요?
네. 아, 입어요. 검정색 자주 입어요.
아니, 돌핀 팬츠를 평소에 입는 사람이 있나요? <laughs> 있나?
그거 많던데.
아, 있어요?
네네.
입고 돌아다녀요?
네.
정신병자 아니고 이거 <laughs> 왜 돌아다녀요, 이걸 입고? 어디, 한국에서요?
아, 지금 참가자들 중에.
어머나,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간호사, 현재는 틱톡 라이브에서 좀 방송 진행과 그리고 이제 웹화보 모델 촬영을 하고 있는 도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제가 가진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맥심에 드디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국어 강사 한 적도 있다고.
아, 네. 제 전공이 사범대 졸업이어서 중학교에서 시간제 강사도 했었고요. 학원이랑 과외 수업 되게 오래 했었어요.
선생님이에요?
아, 네.
아, 전 유튜버이자 싱어송라이터인 벨라가텐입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28살 아동미술 선생님 현아입니다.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윤슬입니다.
저는 대구에서 올라온 27살 영업사원 권은지입니다.
본선에 진출하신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아, 저는 이 유니폼 꼭 입고 싶었는데 입을 날이 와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다양한 이게 사진 찍고 싶어서 너무 기대되는 마음으로 왔어요.
좀 신기하기도 하면서 잘해봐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왔어요.
생각보다 많이 떨리나요?
너무 떨려요.
지금도 좀 긴장이 됩니다.
너무 떨리고 좋아요.
아무렇지 않은데요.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당연히 될 것 같아요.
좀 경쟁자들이 봤을 때 좀 재수없지 않을까요?
재수없겠죠. 귀를 눌러놨어야 됐어요.
저는 그 약간 자신감이 너무 부러웠고 그 모습이 확실히 섹시하구나, 저 매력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겠구나 좀 싶더라고요.
재수없진 않아요.
아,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촬영 인원이 6명이네요. 그렇죠? 네. 또 이유가 왜 그런 고 하니 혹시 그 벨라님 이유 아세요? 왜 그런지?
아, 모르겠는데요.
아, 진짜요?
네. 왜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그 촬영 날짜를 까먹고 TV를 보고 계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속보대제 해주세요.
그래요?
네.
석고대죄가 절 세 번 하는 건가요?
일단 마음을 담아서 사과를 한번 해주세요.
피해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일단 그런 걸로 하고 본 촬영에 앞서서 사전 질문지를 받았죠. 어필 포인트를 다 하나씩 적어주셨어요. 도연님 같은 경우는 허리 라인과 엉덩이가 예쁘다.
좀 허리 했을 때 라인 쪽하고 좀 엉덩이가 좀 서구적인 라인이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가만히 표정이 있으면 화난 것 같다. 오늘 뭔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다.
아, 그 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가지고.
이런, 오늘 말고 평소에도 그런 얘기 듣곤 해요?
근데 긴장하면 이제 웃을 일이 거의 없으니까 정색하면 좀 화났냐 이런 식으로.
화난 건 아닌 거죠?
네.
윤슬님, 누웠을 때 둥근 가슴 라인.
아, 네. 이렇게?
아니요.
아, 됐어요?
<laughs> 둥근 가슴 라인인데 왜 거기를 네.
아, 그래요? 아, 이거를 얘기한 거였는데. <laughs> 누웠을 때 여기 아래 가슴 얘기한 거였어요.
아, 어디를 얘기하신 거예요? 아, 언더부였어요?
네. 어렸을 때부터 조금 가슴이 큰 편이어가지고 교복이 가슴 때문에 이렇게 큰 거를 입어야 됐었어요.
단추가 막 힘들어하고.
아, 네. 단추가 맨날 여기 막 벌어져 있고 그냥 놀다 보면은 단추 한쪽 풀어져, 여기 꼭 풀어져 있고 그랬어요.
현아 씨 보조개랑 골반이라고 하셨는데 또 가로 열고 원래 엉덩이였는데 요즘 좀 자신감이 사라졌다. 사라진 자신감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laughs> 아니 저는 엉덩이 운동을 그 남자친구 생기면 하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안 생겨가지고 많이 쉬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작아진 상태라 좀 위축돼서 나왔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요거 말고도 이제 나는 땡땡땡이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를 한번 부탁드렸었는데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도화지 같은 모델이다. 누구신가요? 벨라님.
네.
네.
이끌 수도 있고 이끄는 대로 따라갈 수도 있고 뭐 노력으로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모습이든. 그래서 도화지 같다고 했습니다.
몸에 뭐 그림 그린 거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앞으로도 그리지 마세요.
원래 제 주관이에요.
너무 좋아요.
요거 주인공 누구신가요?
저요. 제일 많이 들은 피드백이 아, 쟤랑 한번 해보고 싶다.
한 번만 하고 싶은 모델인가요?
그럴 리는 없죠. 그럴 리는 없.
그럼 여러 번 하고 싶은 모델입니다로 바꿀 생각 있어요?
여기는 되게 짓궂다, 좀. 이렇게. <laughs> 좀 전반적으로 다들 좀 교육받아요?
맥심이잖아요.
아, 맥심, 아, 에이, 여러 번으로 바꿀게요.
네, 그러면 수정해드릴게요. 여러 번 하고 싶은 모델이다.
여러 번으로.
과연 진짜 본인 걸 썼나? 아니면 상상 속에 본인 3 사이즈를 썼나? 저희가 이렇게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되고요.
36인치입니다. 허리 되세요. 25.5인치. 힙 38인치요.
38인치. 어떻게 결과 만족하시나요?
가슴이 원래 더 제가 2F컵 되는데 지금 좀 못 먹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약간 눌려있는 속옷을 입었더니 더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속상한데.
38인 줄 알았는데 38이 맞는데 뭘로 나왔죠?
네. <laughs> 7 나온 것 같아요.
36인치.
배고파요.
밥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어요?
<laughs> 저 어제 밤에 먹고 못 먹었어요.
아, 진짜 엄청 배고프겠네.
네. 네.
그 머리도 또
37.5인치요.
오.
허리 허리 28.5인치요.
28.5,
38인치요.
38,
요새 겨울이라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었나 봅니다. 허리 라인하고 엉덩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그 3 사이즈를 다시 재고 해갖고 허리 사이즈 지우고 힙이랑 가슴으로 다시 정정을 하려고 합니다.
손만 딱 잡아주세요. 뒤에. 가슴 38인치.
34,
허리 29인치요. 36.5인치.
36.5. 윤슬님, 이거 빨리 해명해 주세요.
네? 이제 제가 사이즈를 모르고 저는 옷을 살 때 S, M, L 이렇게만 사가지고 그걸 몰랐어요. 근데 무조건 적어야 되는 줄 알고 옆에 분 거 보고 적었어요.
아, 네.
좋은 숫자인 것 같길래 보고 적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재보겠습니다.
가슴 33인치요. 허리 24인치요.
24.
35인치요.
만족하시나요?
나는 육덕이다, slender다.
조금 육덕 쪽에 가깝지 않나. 네.
육덕의 매력은 뭐예요?
일단 좀 찰지다.
찰진 건 어떤 살성을 말하는 건가요?
네, 살성도 찰지고 뭐 일단 보기 좋다. 그냥.
벨라 대표님 한 번도 안 재봤어요?
아, 쟀는데 제가 지금 살이 많이 쪄서 썼다가 이런 꼴 당할 것 같았어요.
나한테서 거짓말 안 한다.
네.
<laughs>
가슴 37인치요. 허리 27인치요. 힙 39인치요.
아, 좀 쪘어요.
좀 쪘어요?
네.
어디가 쪘어요?
허리.
허리가?
네.
가슴이나 엉덩이는 뭐 예상대로 나왔나요?
네, 가슴은 좀 더 크게 나왔어요. 뽕브라.
아, 더 크게 나왔어요? 아, 뭐라고, 왜? 아, 뽕브라를 좀 하고 왔어요? 알겠습니다.
가슴 35.5인치요. 26인치요.
26.
38인치요.
38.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만족한 모습인데? <laughs> 이 정도면 괜찮다. 이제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서 순서 정하기 게임을 해야 되는데 준비 시작!
꽂혔어요.
땡! 그만! 아유, 룰을 정확하게 이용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129,
79. 자, 엉덩이 팀은 뒤로 돌아서 시작할 거예요. 네. 준비됐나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엉덩이 팀 30초 시작! 2, 1, 땡! 그만! 눌리지 마세요.
115야.
115. 여기 봐주세요, 벨라씨.
0이요.
0이에요?
눌렸어요?
안 눌렀는데?
0이래요. 0이면 어쩔 수 없지. 네.
제 잘못 아니잖아요.
에?
저 만보기 손도 안 대는데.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너무 창피해요. 그거 일부러 저한테 망가진 만보기 준 거죠. 저 망하라고 나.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laughs>
자, 벨라씨 몇이에요? 근데 벨라씨가 한 200 몇 개 했을 수도 있습니다.
137.
130, 137. 가슴팀이 승리하셨습니다. 벨라님 이제 0개가 나오셨어요. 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엉덩이 잘못 같진 않은데요.
그러면 혹시 혼자서 하실 생각 있으세요? 그러면 제가 인정할게요.
다른 만보기로 해도 돼요?
네, 다른 방법으로. 지금 딱 이 상태에서 혼자 해서 그 숫자까지 합하는 걸로. 오, 알겠습니다. 팀을 위해서 희생하겠다. 좋습니다.
화이팅! 엉덩이 화이팅!
자, 진짜 찐막 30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3, 2, 1, 땡! 자, 몇이에요? 몇이 봐주세요.
142.
네, 327대 394로 엉덩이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결국 팀을 승리로 이끌었잖아요.
아, 그쵸. 근데 두 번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게.
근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제일 뭔가 이렇게 시키면 안 하게 생겼는데, 근데 못 이긴 저 다 하는 스타일이라고.
<laughs> 콧물, 콧물, 휴지 좀.
그래요? 휴지 있어요?
보세요. 3번.
2번 윤슬님부터. 이제부터 100% 독자 투표로 결정되는 리얼 서바이벌이 시작됩니다. 최종 우승자 단 한 명에게는 우승 트로피와 상금 1,000만 원, 맥심 12호로 표지를 장식할 수 있는 영광이 주어지게 됩니다. 총 5라운드로 이루어져 있는 미스 맥심 콘테스트, 그 첫 번째 라운드 공동 유니폼 라운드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말없이 그 모델이랑 그 포토 그 실장님이랑 찍었는데 말없이 소통한 것 같았어요. 찰칵 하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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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진짜 멋있는 <laughs> 협업이었어요.
맞다. 내가 남자라면 저 친구 꼬시고 싶다. 누구 있나요?
도연님.
아, 왜요?
어떤 그 순수함과 섹시함과 그 여러 가지가 좀 같이 있는 것 같고 제가 남자라면 갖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좀 쉽지 않은 조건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원래 뭔가 일을 하면 좀 경주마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좀 주변 시야가 좁아져서 약간 백색 소음이다 하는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사람 많은데 중간에는 포토가 나뿐이었다.
<laughs> 좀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좀 합니다. <laughs>
내 실력의 몇 퍼센트나 발휘했다.
그래도 다는 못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laughs> 그래도 한 70% 이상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30%를 못 보여준 거예요? 안 보여준 거예요?
안 보여준 걸로 해야 <laughs> 올려주셔서 <laughs> 더 많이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 많은 촬영 처음이세요?
아, 예. 이렇게 많은 현장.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자신감 있게.
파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떨려가지고 머릿속에 하얘져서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래요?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오늘 너무 버벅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맥심 모델은 일단 저는 모든 사람이 각자의 매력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만의 고유한 매력. 근데 그런 고유한 매력들을 세상에 이제 알릴 수 있고 그걸 아름다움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곳이 맥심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양성을 다 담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나와보고 싶었던 이유도 그래서입니다.
말을 참 잘하시네요. 국어 선생님 답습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평소에는 그냥 좀 편하게 입고 다니고요. 그냥 청바지에다가 후드 입고 다니고 그래요.
아, 그러신 분이 면접 때 란제리 입고 오신 거예요?
근데 영상 보니까 바퀴벌레 같더라고요. <laughs> 저건 병신됐죠, 뭐. <laughs>
후, 힘 빼고 릴렉스 좋다.
이상형 어떤 남자인지 적어주셨어요.
네.
어떤 남자 좋아하세요?
저 센스 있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과묵한 남자 별로란 얘기죠.
과묵한 거 별로인 것 같아요.
과묵해도 존잘이면?
아니, 아니, 안 돼. 아, 그리고 진짜 잘생긴 애들은 다 꼴값 하더라고요, 좀. <laughs> 진짜로.
그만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몇 번째?
저였죠. 몇 번째지?
4번 누구시죠? 4번. 4번 타자.
4번 난가? 왜요?
정신 차려요.
마이크 한번 빼드릴게요.
난가?
정신 차려요. 유 말고.
자, 오늘 촬영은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내 실력이 몇 퍼센트 발휘했다?
80%?
80%? 발휘를 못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일부러? 약간 숨겨놨어요?
네.
근데 2라운드 못 갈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럼 발휘 안 보여준 20% 아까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오빠들이 알아서 잘 해줄 거예요. <laughs>
집에 수영복 몇 개 있어요?
한 10개 있는 것 같아요.
10개?
네. 한 번만 입고 안 입어가지고.
그래요?
<laughs> 네.
왜 수영복 한 번만 입고 안 입어요?
그냥 피팅 모델 다 그렇잖아요. 그냥 한 번 입고 안 입고. 그러니까 사진 찍는 용으로 딱 입고 안 입잖아요.
그러면 집에 있는 걸로 안 입겠네요? 이번에 또 사겠네, 새로?
네. 네.
어떤 거 살 거예요?
어떤 걸 원하세요?
제가 원하는 걸로 입어주시나요?
<laughs> 어떤 거 원하세요?
아, 저 마이크로 비키니 좋아합니다.
마이크로 비키니. 아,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나 2라운드 보내주면 나 이런 거 하겠다 이렇게 공약하신 분들 많아요.
투표 인증해주신 분 중에서 두 분 원하시는 거 들어드릴게요.
뭐든지? 뭐든지 들어주나요?
저를 배려하신다는 조건에서. <laughs>
아, 네, 윤슬 씨는 동영상을 찍어 왔더라고요. 어떤 포즈를 해야 될지 그런 거 보고 제이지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 작년이랑 재작년에 그 높은 랭크에 이렇게 속해 있으신 분들 그 스크랩 해가지고 그거를 조금 보면서 따라 했었어요.
그렇지. 훨씬 좋아. 어이구, 정민이 더 이쁘네. 이쁘다. 아, 눈만 감으면 오케이.
그 사진 찍어주시는 실장님이 너무 포즈 디렉팅도 잘해주시고 또 막 예쁘다 예쁘다 해주시니까 저도 <laughs> 자신감 얻어가지고 잘 촬영한 것 같아요.
홍보 어떻게 할 거예요?
학교 홍보 이제 좀 광주 사투리를 써볼까.
공약을 광주 말투로.
<laughs> 나 윤슬인데 광주에서 여기까지 너무 멀리 힘들게 왔는데 나 한번 뽑아줄 거지? 뽑아주면 시내에서 비키니 입고 같이 춤출래?
오늘 촬영 잘한 것 같아요?
오늘요? 아니요, 너무 떨어가지고.
아, 긴장했어요?
네. 예, 스튜디오 촬영이 처음이라서.
외모나 그런 몸매나 진짜 훌륭하시고 이제 처음이시니까 좀 이런 포즈 같은 게 좀 이렇게 많이 다듬어 주셨는데 결과물은 괜찮았을 것 같아요.
예쁜 거는 은지 씨가 제일 예쁜데 포즈나 이런 건 약간은 좀 숫자 느낌이 약간.
<laughs>
그런 걸로.
너무 머리 많이 쓰면 안 돼요. 섹시해야 되는데 근심 걱정이 많아가지고 근심 걱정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살짝 더 묻기만 해줘. 좋다 좋다. 그 정도 그 정도. 그치.
근데 웃으니까 진짜 이쁘네요.
아, 진짜요? 아.
좀 웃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직장 동료들이 여기 나온 거 알아요?
네.
알아요? 뭐래요?
근데 또 제가 남초 회사라서 어우, 그런데 나가시냐면서 어우, 축하드린다 해서 <laughs> 그냥 그러고.
그럼 회사 동료들이 이제 앞으로 투표 대결이잖아요.
네.
좀 도와줄까요? 열심히 해줄까요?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달라고. 막.
좋았습니다.
2025 미스 맥심 콘테스트
1라운드 투표는요?
4월 28일부터 5월 2일까지
5일간 맥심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매일 한 번씩 투표가 가능하니까
잊지 말고 꼭 투표해주세요.
잊지 말고 꼭 투표해주세요.